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인천에 있는 효성중앙교회 정연수 목사입니다. 어떻게 하면 교회가 사람들과 만나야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전하는 자가 없는데 어떻게 듣겠는가? 그건 전하려면은 만나야 된다. 그 만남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주제로 삼아서 접촉하다라고 하는 뜻의 contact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이 contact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사물에 우리가 접촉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외롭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외롭다고 하는 얘기 중에 하나는 만남이 없다는 것이죠. 춥다고 그럽니다. 갈증을 느낀다고 그러기도 하고요. 근데 교회는 분명히 우리가 많은 준비를 하고 세상에 다가가고 있는데 사람들은 여전히 춥다는 거예요. 여전히 교회에서 그 사랑을 느낄 수 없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가령 어떤 사람이 얼어 죽으려고 하는데 그 사람을 우리가 손을 안 댄 게 아니라 뭔가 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은 얼어 죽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손끝만 대고 있는 거죠. 안 대고 있는 건 아니에요. 손가락 끝만 대고 따뜻하지? 라고 물어보면 그 사람은 얼어 죽는 겁니다. 추워 죽는 거죠. 손가락 하나보다는 손바닥, 손바닥보다는 가슴으로 안아주고 등을 대줄 때 그 사람은 춥지 않게 얼어 죽지 않게 살 수 있는 거죠. 교회는 많은 부분에 대해서 사회와 만나고 싶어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닿는 접촉면, 표면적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교회에 대한 많은 오해들, 그리고 우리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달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contact이라고 하는 접촉하다라는 것을 좀 더 신중하게 여겨서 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어렸을 때 뾰루지가 나면 이명래 고약이라는 거 붙여보셨습니까? 꼭 뾰루지가 나도 요 목 뒤로 내려놔서 얼마나 아프게 하는지. 그러면은 이명래 고약 그냥 그 쥐어 짜셔갖고 고름을 빼내시고 그 알이 나와야 된대요. 또 무슨 알이 나와야 된다고 그래갖고 그걸 가혹하게 뜯으신 다음에 거기다가 노란 약을 붙인 다음에 까만 그 콜타르 같은 거죠. 그걸 갖다 떡 붙여주셔갖고서 얼마나 보기 안 좋았던지. 그러고 나서 이게 성나면 안 된다고 마이신을 줬습니다. 마이신. 그 당시에 마이신은요, 오각형으로 접혀진 종이 안에 들어있었어요. 그럼 저희 어머니가 그것을 하나하나 폅니다. 서서히 저에게 공포의 순간이 다가오는 중이죠. 펴셔서 삼각형으로 다시 접습니다. 그 다음에 쫙 날을 세운 다음에 손가락으로 톡, 톡, 톡 쳐서 약을 가운데로 모아요. 그럼 저는 이제 밑에서 보는데 어디서 보냐면 저는 일단 대자로 누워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저희 왼손을 발로 딱 잡으시고 저희 오른발은 이쪽 발로 잡으신 다음에 머리를 여기다 딱 두고 그 다음에 약을 위해서 탁, 탁 치시고 나서 입을 딱 잡습니다. 그러면서 약을 털어놓고 주전자로 물을 붓습니다. 주전자 물 붓고 아구 딱 잡고 코 딱 잡습니다. 그러면은 발버둥 치다가 해서 할 수 없이 삼키는 거예요. 가끔 재수 없어갖고 이 가루가 물에 섞이지 않고 입천장에 붙으면 그땐 사망하는 날입니다. 얼마나 쓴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정도의 쓴맛이 느껴지는 거예요. 얼마나 쓴지 먹었다가 도로 토하기도 했었습니다. 삼켰는데 도저히 속에서 안 받는 거예요. 확 토했습니다. 그럼 저희 어머니한테 개맞듯 맞습니다. 야, 이놈 자식아, 누가 너 죽이려고 먹냐. 병나라고 먹이는 거지. 이거 먹어야 더 단단다, 이놈 자식아. 저도 알아요, 다. 저도 그거 먹어야 안 덧난다는 거 알아요. 근데 쓴 걸 어떻게 해요? 먹기 싫은 걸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좀 지나니까 이 마이신을 셀로판지 같은 데다가 싸서 똘똘 말아서 뭉쳐서 먹이는 방법이 나왔습니다. 안 쓰더라고요. 그리고 좀 지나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아주 예쁘게 생긴 마이신이 나와서 저는 이 정도는 서너 알 정도도 입에다 털어놓고 그냥 물 먹고 꿀꺽 삼킵니다. 자, 문제는 왜 진작에 그렇게 날 안 먹였냐 이거예요. 복음이 좋다고 얘기했으면 먹기도 쉬워야 되는데 애들 야채 안 먹는다고 잡을 필요 없습니다. 애들 야채 안 먹어도 만두는 다 먹습니다. 콩 안 먹는다고 애 잡지 말고 갈아서 두부 만들어주면 먹잖아요. 왜 콩 안 먹는다고 난리치냐 이거죠. 교회가 사회에 복음 믿는 거 왜 나빠? 예수 믿어야 돼. 당신 그래 행복해지잖아. 다 알아요. 그런데 먹기 너무 힘든 거예요. 우리가 안 들어도 말해야 되나요? 아니면 듣도록 말해야 될까요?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갖고 있는 숙제입니다. 이 약효가 분명히 좋은데도 불구하고 안 먹고 있다면 우리는 분명히 먹도록 만들어줄 책임이 있는 거죠. 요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어떤 교회 보니까 앞에 이런 아주 멋진 돌비가 있었습니다. 오직 예수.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 오직 예수라고 하는 이 표어가 얼마나 감동적인 우리의 구호입니까? 그러나 이 현판이 사회를 향해서 서 있는 순간 사회 사람들은 이 현판을 보고 무슨 감정을 느끼냐면, 그래, 한번 붙어보자는 거지? 한번 덤벼보자는 거지? 맞짱 뜰까 한번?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거죠. 오직 예수는 우리의 표어고요. 만약 저라면 저기에 서로 사랑, 이웃사랑, 섬김 이런 단어들을 써놓겠어요. 저 표현은 내부적인 표어지 외부인을 위한 표어가 아닌 것입니다. 어떤 교회 가니까 40일 여리고 총진격작전 프랑카드가 붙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40일 동안 전도한다는 거예요. 가가호 방문하여 뭐 이런 식으로 표가 적혀있고 작전 내용, 우리들의 기밀까지 거기 다 적혀있습니다. 그럼 동네 사람들이 이제 지나다니면서 그 표를 보고 그 교회가 40일 동안 우리를 괴롭힐 거라는 걸 이미 알아요. 그리고 가가호 방문해서 사람들한테 전도할 걸 이미 예시를 했어요. 앞으로는 40일 동안 문 두들기는 사람한테 절대로 문 열어주면 안 되는 거예요. 작전을 다 노출하고 그리고 전투하니 이 전투가 되겠냐는 거예요. 우리는 좀 더 지혜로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물고기를 잡으려면 물고기처럼 생각해줘야 되는 거죠. 릭 워렌 목사님이 하신 유명한 말입니다. 낚시꾼들 보니까 얼마나 지혜로운지요. 이 찌가, 전 낚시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요, 이 찌를 한번 봤는데 윤기가 잘 흐르는 것이 진짜 먹이보다 더 맛있게 생겼어요. 이 찌를 만드는 사람들은 물고기의 심리, 꿈틀거리는 거, 노는 모습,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먹지 않고선 견딜 수 없는 심정을 갖도록 만들어줍니다. 물고기를 잡으려면 뭐처럼 생각해요? 물고기처럼 생각하라는 거죠. 전에 제가 담임하던 교회에서 새해 첫 임원회 임원 훈련을 시키게 됐습니다. 매일 강사를 부르다가 올해는 조금 다른 강사를 부르면 어떨까 고민하다가 이런 아이디어를 냈어요. 저희 동네 옆에 웬 큰 대기업 연수원이 있었는데 그 연수원에는 훌륭한 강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강사들 중에서 예수 안 믿는 분을 선정해라. 그분을 강사로 모시자. 그분에게 맡길 강의 제목은 뭐냐면 나는 왜 교회 다니지 않는가. 그해 임원 수련회 제일 은혜 받았습니다. 우리는 몰라요. 식당 주인은 그 식당에 낀 먼지가 얼마나 껴있는지, 그 숟갈통에 얼마나 그 물때가 묻어있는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손님은 들어가자마자 다 보입니다.
우리 교인들은, 우리 크리스찬들은 물고기의 마음을 몰라요. 특히 장로님들, 권사님들 물고기 전혀 이해 못합니다. 교회 30년 동안, 40년 동안 있었기 때문에 한 번도 녹색병에 있는 물을 마시는 분을 이해할 수 없어요. 왜? 녹색병에 있는 물을 먹어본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전혀 이해할 수 없어요. 물고기를 잡아야 되는데 어부인데 어부가 물고기를 이해 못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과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CONTACT해야 된다. 물고기의 언어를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저는 골로새서 3장 14절에 있는 말씀을 조금 패러디해서 이런 말씀을 좀 했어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는 말이 아니라 이 모든 것 위에 뭘 더하라고요? 접촉을 더하라. 그래서 저희 교회에 나오는 모든 프로그램에 접촉이라고 하는 코드를 대입시켜라. 교회에서 무슨 행사를 하더라도 이게 과연 세상과 어떻게 접촉할 것인가. 가끔 큰 선교대에 갑니다. 무슨 선교대, 무슨 선교대. 가면 예수 안 믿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선교대회하고 있어요. 접촉할 생각을 안 해요. 옛날에 문화개밤, 저희 어렸을 때, 학생 때 문화개밤 하면 안 믿는 친구들이 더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프로그램을 준비할 때 관점이 어디 있냐면 안 믿는 아이들의 눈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준비했어야 됐어요. 백뮤직도 첫 발자국 같은 거, 아니면 알함브라의 궁전 뭐 이런 거 깔면서 말이죠. 시몬 너는 아는가 뭐 이런 식으로 시를 읽었어요. 그리고 유행가를 같이 불렀어요. 그러면서 사회와 소통하고 그들을 이해해 줬어요. 그러니까 문화기반마다 예수 안 믿는 애들이 구름대처럼 모여들었어요. CONTACT 해줄 수 있는 여유가 우리에게 있었어요. 요즘의 교회는 contact할 마음조차 갖고 있지 않다. 우리끼리 아는 노래, 우리끼리 아는 대화, 우리끼리 통용되는 단어들을 나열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성남이라는 곳에 첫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판자촌에 있는 교회에 목회를 시작했는데 제가 처음 받은 선물이 뭔지 아십니까? 어느 날 교회 갔더니 아이들이 뭐 데코레이션 엄청나게 해놓고 저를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도사님 생일이라고. 그래서 성대한 생일잔치를 받았어요. 공연도 준비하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그럼 저한테 선물을 하나 딱 주는 거예요. 그 판자촌의 아이들이 얼마나 가난하고 어렵겠습니까? 아이들이 돈을 모아서 제 선물을 산 거예요. 감동의 선물이에요. 제가 선물을 딱 열어봤습니다. 거기에는 솔담배 한 갑이 들어있었습니다. 제가 목회하고 처음 받은 생일 선물은 담배 한 갑이었어요. 이 아이들은 자기 아빠가 좋아하는 그거, 어른 남자들이 늘 좋아하는 그걸 그 남자에게 선물해줘야 되겠다는 일념하에 그걸 산 겁니다. 저는 그 담배 한 갑을 선물 받고 울었어요.
왜? 내가 드디어 이 아이들과 접촉에 성공했다는 거죠. 걔들이 마음의 문을 연 거예요. 이방인에서 자신들의 친구로 아빠 같은 존재로 나를 받아준 처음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저에겐 감동의 사건이죠. 교회는 계속 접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을 친구로 담는 거예요. 저희 교회가 1년에 한 번씩 마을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추수감사절 축제를 우리끼리 하지 말자. 동네 분들과 같이 축제를 즐기자 하는 마음으로 이 축제를 10년 넘게 열고 있는데요. 자, 이때는 자전거 타는 마을 행사를 했습니다. 이 행사에는요, 저기 보면 밝은 분이 한 분 계시죠? 같이 합니다. 컨택해요. 다 아우러지게 합니다. 그래서 마을 주민들 모두가 같이 자전거를 함께 타고, 여기 크리스찬 정신이라든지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그런 것들은 우리가 그렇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함께 마을 사람들과 즐겁게 노는 날이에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과 이렇게 body painting 해주고요. 재밌게 광대도 와서 놀아줍니다. 그리고 함께 즐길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줘요. 자, 저희 교회는 모든 것 위에 접촉을 더하라. 그래서 사순절 때 고난주간에는 십자가를 들고 동네를 같이 행진하면서 사람들한테 고난의 의미를 새겨주고, 성탄절 잔치도 우리끼리 하지 않고 지역에 나가서 효성동 크리스마스 사람들에게 모금하고 같이 거리를 즐기는 행사를 해줍니다. 계속 컨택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회와만 컨택하는 게 아니라 또 우리 교회 안에도 예배에도 컨택을 위해서 좀 더 열린 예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예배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성육신이 뭘까요? 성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기독교의 핵심 진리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말씀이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됐다. 안 믿는 자들과 같이 됐다. 불신자들과 함께 상을 해준다. 이 성육신 정신이 오늘날 교회에 필요한 정신이 아니겠습니까? 같이 대주는 것. 자, 우리 기독교에는 두 가지 우리에게 크리스찬의 의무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사회에 구별된 존재이지 사회를 외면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구별돼 있어요. 그래서 이 세계교회 협의회의 심볼이 물에 떠 있는 배입니다. 절대 물에 가라앉지 말아야 되고 물과 섞이지 말아야 되지만, 하지만 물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배. 교회는 세상과 섞일 수 없고 세상에 지배당할 수 없지만 그러나 세상을 떠나서는 안 되는 배. 그래서 우리는 늘 뭔가 컨택하고 살아야 됩니다.
이 그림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그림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300억을 넘는 그림입니다. 행복한 눈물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사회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려고 함께 울어주고 함께 웃었던 우리들을 향해서 맞아들여 주실 때 우리는 입으로는 웃고 눈으로는 우는, 한편으로는 하나님에 감사하지만 우리가 사회에 섬기고 봉사하기 위해서 흘렸던 눈물 때문에 하나님 앞에 품에 안겨서 한없이 울고 싶은 그 마음, 서럽기도 하지만 감동적이고 감격했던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하고 나눌 거예요. 저는 우리 크리스찬들의 마지막 표정이 바로 이 행복한 눈물의 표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와 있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컨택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 나가서 사람들과 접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 얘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